이거 지금 한국이었으면은 한 시간도 아니고 십 분에 빨리 끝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십 분? 이거 독일에서 에이 불가능이지.
에이, 거짓말. <laughs> 어, 너무 빨라요.
근데 십 분? <laughs> 약간 바로 돌아가서 바로 만들고 십 분에 나왔어요.
진짜로.
Hallo!
Guten Tag, 독일에서 온 엘레나입니다.
일라이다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많았죠. 제가 독일에서 있는 한국 친구한테 얘기하면은 되게 이제 한국은 되게 건물도 많고 높고 디지털적으로 되게 이제 좀 개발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독일에서 한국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 많았는데 근데 한국에서만 있다는 것들 많이 얘기해 저는 그거 여기 오기 전까지는 진짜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음. 그쵸. 그런 것도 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국 오기 전까지는 믿을 수 못했던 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하다?
이거는 되게 많이 들었죠, 우리.
그쵸.
뭐 사람들이 한국 오면은 카페에서 모든 것들 그냥 놓고 가도 훔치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거 여기 오기 전까지는 믿지 않았어요.
믿지 못했어요. 그쵸.
근데 막상 오니까 진짜 맞아요.
어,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해요.
네, 또 엘레나 씨도 있어요?
어, 또 있죠. 이제 한국 오기 전에 이런 거 들었어요. 뭐 지갑 잊어버려도 그거 다시 받을 수 있다고, 뭐 우편으로 받거나 그런 경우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솔직히 에이, 설마 그냥 오바지 <laughs> 생각했는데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지내게 됐을 때 친구한테 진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지갑 통째로 잊어버렸는데 지갑 안에 들어가 있는 외국인 등록증 보고 거기 나오는 주소로 다시 보내주셨어요.
아,
아, 진짜 너무 신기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너무 많이 많은 것 같아요. 친구도 택시 안에서 그 핸드폰을 잊어버렸는데, 근데 진짜 택시 기사에서는 이제 연락 오는 거예요.
음.
혹시 주소를 알려주시면 제가 핸드폰을 다시 보내드린다고.
음.
그래서 우리가 와, 이거 독일에서는 절대 생각하지도 못해요.
너무 좋아요. 그냥 어, 없어졌어요.
지금도 독일 친구한테 그런 이제 경험이 있다라는 거 얘기하면은 다들 그거 아직도 믿지 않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웅초까지는 이제 아마 그 사람도 이거 믿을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맞아요. 우리 이제 같이 얼마 전에 야외 촬영하러 갔는데요. 우도 짐 너무 많아서 그냥 벤치에 놓고 이렇게 촬영하러 갔는데 다시 들어왔을 때 다 그대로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끼리 살짝 고민했긴 했어요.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래도 거기 넣어도 되겠지? 약간 뭐 한국이니까 상관없겠지? <laughs> 했는데 어,
애가 지금 저한테 하는 거야. 엘레나 우리 거기 거기 노는데 뭐 우리 가방에 뭐 지갑도 다 있는데 괜찮네. 아 엘레나 괜찮아 여기 한국이야. 근데 그치 일라 그치 이렇게 진짜 얘기했었거든요.
한국이잖아요. 맞네, 맞는 말이야. 아, 그리고 그런 경험 하나 더 있는데 이제 친구 경험인데 그 버스 정류장에서 그냥 폰 놓고 버스 탔어요. 그냥 폰 잊어버린 거죠. 근데 이제 누가 그 폰 안에 있는 그 카드로 편의점에서 뭐 담배 샀대요.
어.
근데 그 계산 카드로 계산할 때 항상 씨씨티비 있어야 되잖아요, 한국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씨씨티비로 카드 훔쳐간 사람 모습 찍고 집도 다 이제 나와서 경찰 가서 그 폰 다시 찾을 수 있었어요.
역시 와 역시 한국의 씨씨티비 짱.
어.
<laughs> 안전하죠.
두 번째는 지하철 배려 좌석이에요. 제가 이거 독일에서는 이제 한국에 대한 좀 검사를 많이 했긴 해- 했는데요.
음.
거기서 지하철 안에 이런 배려 좌석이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아 설마 사람들이 이렇게 다 피곤하면 앉겠지 했는데 진짜 이제 다 보니까 한국 와서 사람들이 안 앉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와 역시 한국은 진짜 배려 좌석 이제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하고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음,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맞아요.
사진 찍고 친구들한테 보냈어. 이거 봐. 거기 진짜 사람들이 안 앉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뭐 그것도 그렇지만 그 노약자석 따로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서 심지어 그 출퇴근 시간에도 사람 안 앉는 거 봤어요. 진짜 많이 봤어요.
저도요.
그래서 가끔 아, 내가 그냥 거기 앉을까? 내가 그냥 아픈 척하면서 앉을까 했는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 다 그 배려좌석 이제 그 챙겨주니까 나도 그냥 탐만 났죠?
맞아요.
<laughs> 근데 앉기는 안 했어요. 그리고 확실히 눈에 좀 띄게 만들었으니까 어, 그것도 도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뭐요.
아, 테디 곰도 있었네요.
맞아요. 아, 귀엽다.
어.
이거 임신한 분들 위해서 하는 거죠?
맞아요.
뭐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하고.
음, 약간 이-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내가 소중한 생명 만드는 분 위해 이 자리 지키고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메시지 찾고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좀, 아, 맞아.
어, 음,
약간 더 몸이 힘들어하는 사람 위해 이 자리 지금 어, 비워둬야겠다는 생각 확실히 들었어요.
음, 맞아요. 이것도 조금 독일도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독일에서 <laughs> 이런 거 설치하면 이렇게 인용 바로 아,
뻥치가 에어컨. 독일에서는 에어컨 자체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여름에는 땀 엄청 흘리면서 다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그냥 창문 같은 거 열는데 근데 그거는 도움이 안 돼요.
음, 어. 근데 그 에어컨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서비스 핫라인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서 나는 지금 이런 열차 안에서 뭐 여기 서 있는데 여기서 너무 더워서 좀 더 에어컨 크게 틀어주세요.
아,
승객 위한 서비스는 독일에서 아예 없으니까 <laughs> 여기서 보고 더 놀랐어요. 세 번째는 빠른 거예요.
역시 그거는 많이 들었죠, 예나 씨도.
어, 한국은 빨리빨리의 나라예요. <laughs>
독일에서는 되게 한국 사람들이랑 얘기해 보면은 다들 처음 만났을 때 항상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오늘 은행 갔는데 무슨 은행 카드가 삼 주 동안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 지금 한국이었으면은 한 시간도 아니고 십 분에 빨리 끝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십 분? 이거 독일에서 에이, 불가능이지.
거짓말. <laughs> 어,
근데 여기 이제 와서 저도 이제 은행 카드 만들 때는 진짜 십 분?
음, 너무 빨라요.
<laughs> 약간 바로 돌아가서 바로 만들고 십 분 나왔어요.
진짜로.
그래서 아 역시 한국 사람이라 이제 여기 독일로 오면은 답답할 만하네.
어, 확실해요.
이제는 저도 그 마음 이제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거뿐만 아니라 약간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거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약간 알아낸 사실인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뛰어다녀요. <laughs> 이제 약간 갈 때 있으면 그냥 편하게 천천히 가는 것보다 그냥 뭐 지하철역 안에서 보고 약간 뛰는 사람 진짜 많이 볼 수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독일 사람들이 좀 더 그 열차 놓치면 다음 거 타지 뭐.
다음에 주시니까 괜찮지.
<laughs> 어, 그런 약간 인식인데 한국에서 약간 빨리빨리 일 초도 아까우니까 약간 <laughs> 항상 빨리 움직이는 것 같아서 그것도 진짜 신기했어요.
일치도 아깝다고? 저 이거 제일 신기했던 거 이거 한국 문화 이라고 알게 됐는데 만약에 제가 이제 약속 잡았는데 이제 약속을 제가 먼저 도착했어요, 그 장소에.
음, 음,
그럼 엘리나 씨가 늦었잖아요.
음.
그러면 늦으면은 제가 이제 엘리나 씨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이었으면은 저한테 뛰면서 오더라고요. 저 이거 몰랐거든요. 저 왜 뛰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늦었으니까 이제 뛰고 빨리 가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 독일 사람이었으면 그냥 뭐 이미 늦었으니까 십 분 정도 <laughs> 천천히 가고 어쨌든 늦었는데 한국 사람이 그거 뛰고 오니까 내가 아, 천천히 와.
어, 뭐. <laughs> 어.
뭐 뜨지 않아도 돼 하는데 언젠가 저, 저도 이제 배웠으니까 저도 항상 늦으면은 항상 뛰고 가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뛰고 다녀요.
그 뛰, 뛰고 싶지 않은데 한국 문화니까 이제 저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저도 이렇게 하게 됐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또 인터넷도 그러잖아요.
역시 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몸으로만 아니고 인터넷도 너무 빠르게 진행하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독일 놀러 갔을 때 제가 진짜 너무 답답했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
지하철에서 인터넷도 뜨지 않고 밖에서도 엄청 딱 제가 와 지금 한국이었으면 이거 일 초에 바로 다 볼 수 있는데 독일에서는 그냥 핸드폰 열어도 인터넷 돌아가는 것도 벌써 너무 어려워서 아 저는 이제 젊은 사람이라 독일에서 살, 살지 못하겠어요.
음, 맞아요.
다 와이파이 for free잖아요. 독일에서 돈 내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케이티엑스에서도 그렇고 그 고속버스 안에서도 와이파이 있고.
와 역시 독일이었으면 제가 역시 이거 갈까? 여기 와이파이 있나? 혹시 여기 가게에서 와이파이 있나요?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거 완벽하게 그냥 들어오니까 역시 한국은 빠르다.
음. 야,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국 오기 전까지 믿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